기억이란 인간의 진정한 재산이다. 기억 속에서 인간은 가장 부유하면서 또 가장 빈곤하다. 마가렛 대처 이 수상이 습관이 바뀌면은 운명이 된다고 습관을 조심하라고 했어요. 이런 이야기는 물론 대처 수상도 인용을 했지만은 많은 사람이 얘기했어요. 간디도 얘기했죠. 왜? 이게 사실이니까요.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습관을 갖고 있다, 패턴이 있다. 이것은 지금 뭔가 머리에 뭐가 저장돼 있어요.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그냥 동물처럼 본능적으로 어떤 패턴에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인간은 무슨 생각이 그러한 습관을 갖게 합니다. 내 자신을 보여주는 것은 카드 신용 점수가 아니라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느냐, 그게 사실은 내 진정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옛부터 이런 말을 하죠. 은혜, 좋은 일은 내가 누구에게 그런 은혜를 받았다면은 그것은 돌에 새겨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인간이 반대로 하는 거예요. 그 좋은 일, 고마운 일, 평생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흐르는 물에 새겨요. 사라져요. 그리고 원수는 흐르는 물에 새기듯이 빨리 잊어야 되는데 잊기는커녕 다 내 기억에 남아요. 이게 내 인생을 자꾸 어렵게 만든다 이 말이죠. 왜? 합리적으로 생각해봐도 우리는 좋은 것만 기억해야 되는데 좋은 거는 다 사라지고 별로 생각하지도 않고 왜 나쁜 것만 계속 되네, 계속 반복적으로 묵상하냐 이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결국 내가 뭔가를 계속 기억한다, 생각한다, 묶여있다. 이것은 합리적인 바탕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 감정이에요. 예? 감정에 따라 내가 그 생각에 노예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않으려면은 내 자신에게 아주 엄하게 대해야 돼요. 응?
사람은 인생이 참 고달프다. 그게 뭐냐? 좋은 생각, 좋은 기억, 좋은 추억만 갖고 산다면은 아, 나는 행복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인생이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아무리 믿는 사람조차도 이 좋은 생각만 갖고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아십니까? 아니, 기억해야 돼요. 진정한 나를 발전시키는 것은 좋았던 기억을 갖고 되새기는 것도 발전시키는 거지만 사실은 안 좋았던 과거, 내가 상처받았던 거, 말도 안 되는 일, 황당한 일 당한 거, 너무 억울했던 그런 것들과 싸우는 과정에서 그것을 극복하려고 이겨내는 그 과정들이 오히려 내 인생에 플러스적인 요소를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추억이 있어요. 기억들이 있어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이것도 분명한 내 인생의 자산이 되지만은 나쁜 것, 못된 것들, 억울한 것들, 화나는 일, 이건 빨리 잊어버리는 것, 망각, 오히려 이게 더 큰 자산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나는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할까? 나는 딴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든 그 상대가 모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다른 사람이 나를 지금 어떻게 생각할까? 어떻게 기억할까? 이걸 살아간다면은 내 자신 그냥 그렇게 막 살아갈 수가 없어요. 화난다고 억울한 일, 분을 내면서 두고 보자는 식으로 그런 사람 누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이 딴 사람에게 좋게 기억되겠냐 이 말이에요. 이제 나이 먹으면은 돈만 있으면 되는 줄 아는데, 이게 나이 들수록 해야 할 과제가 뭐냐. 이게 그냥 눈 감을 수 없어요. 쌓인다 이 말이에요. 잊어야 할 것 너무 많아요. 이거 눈 감을 때, 죽을 때, 그때 갑자기 쌓였던 거 다 잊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미리 다 잊어야 돼요. 미리 사진 정리하듯이 미리 이 감정 처리를 해야 됩니다.
오늘 피로안의 사진은 이때도 날이 좋지 않을 때입니다. 경포해변과 강문 거기 사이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요 입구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지금 막아놨습니다. 예, 강문 해변입니다. 여기는 이제 경포해변 끝자락 강문 초입 거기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저 세인트 존슨 호텔 하고 바다 이렇게 붙어 있는데 스페인 공원처럼 이렇게 볼거리가 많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